네, 이번 주 리얼통신이 찾은 곳은 강원도 원주입니다. 과연 새해를 앞두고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다는 소문의 주인공은 누구일지 궁금해서.
안녕하십니까?
궁금하소?
아, 예, 안녕하세요.
네네, KBS 아침이 좋다에서 나왔는데요. 이 동네에 새해 되면 바쁘다고 하는 곳이 있다는데 혹시 알고 계세요?
바쁘기야 제가 제일 바쁘지요. 소를 먹이는데. 하지만 저보다 더 바쁜 데가 있습니다. 저쪽으로 한번 가보세요. 이런 데가 있는데 한번 구경이나 한번 해보세요.
자, 저기로 가면은 만날 수 있는 건가요?
캐릭터 정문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요.
대체 주인공이 누구기에 안내를 따라 찾아간 곳은 벌써 사람들이 한가득인데요.
그래서 우리 손백기 선수 1등으로 가고 있고요. 2등은
내년 돼지띠 가지고 복 받으러 왔어요.
저희 복 받으러 왔어요.
새해를 맞아 복까지 전해준다는 오늘의 주인공. 자, 이쯤 되면 다들 눈치채셨을 것 같은데요. 그래도 소개는 제대로 해야겠죠? 드디어 공개합니다. 몸집에 비해 귀여운 꼬리, 핑크색의 커다란 코까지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2019년 황금 돼지띠를 맞이해 바쁜 한 해를 보내게 될 돼지입니다.
한 70에서 80이 제일 보통인 것 같고요. 사람으로 치면 한 4살 정도, 3, 4살 정도 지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돼지가 멍청하고 더럽다는 오해는 오늘로 그만!
인사.
돼지는 제대로 된 훈련만 거친다면 반려견과 비슷한 여러 가지 동작이 가능하답니다.
오.
상자에 물건을 넣기는 물론이고요.
예.
코로 쓱쓱, 축구까지 가볍게 해낼 수 있는 똑똑한 친구들인 거죠.
오호호호호, 돼야지.
대단한데?
<laughs> 이곳에서 돌보고 있는 돼지만 무려 50여 마리. 트레이너들은 돼지들에게 최적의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하루에도 몇 번씩 바닥 습기, 분뇨 등을 제거해주는 축사 청소를 진행한다는데요. 특히나 요즘 같은 경우에는 돼지들 돌보랴 손님 맞이하랴 정말 바쁩니다. 돼지들의 신년 맞이를 위해 트레이너들이 덩달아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요.
네, 이 정도면. 그럼 이제 내년에 돼지띠라고 해서 이제 시간표대로 맞이하고 있어요. 손님이 많이 올 걸 예상하고.
그날 오후 인기만큼이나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는데요.
동물 친구들 나오면 큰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자, 박수! 짠! 아, 만세 친구! 이쪽으로 와주실래요? 만세 이쪽으로. 모자가 밑으로. 기쁨이 차렷, 인사. 반갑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친구.
사람들의 기대만큼이나 돼지들이 솜씨를 뽐내봅니다. 오랜 시간 함께해온 트레이너들의 신호에 맞춰 준비한 장기를 보여주는 돼지 친구들.
박수! 안 보이니까 이 기쁨의 친구가 남자분들 딱 한 분을 선택할 겁니다. 그분이 내년에 굉장히 큰 축복을 맛보게 될 거예요. 자, 그러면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. 박수! 자, 과연 어떤
네, 예로부터 큰 복이 들어온다고 알려진 황금돼지의 선택은 과연?
자, 오고 있습니다. 자, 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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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!
두구두구두구. 네, 2019년 황금돼지의 기운을 받은 주인공, 기분이 어떠신가요?
내년 한 해 좀 기분 좋은 일이 있을까 하고 그런 기대감이 약간은 좀 있었어요.